안녕하세요, 딸기블리입니다. 오늘은 딸기 몽땅 넣은 티라미슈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먼저 싱싱한 딸기, 크림치즈, 딸기맛 요거트, 카스테라빵, 생크림, 설탕을 준비해주세요. 저는 마스카포네 크림치즈를 준비했는데요. 만들어 놓은 생크림에 듬뿍 담아주신 후 거품기로 섞어주세요. 설탕을 넣고 또 한번 섞어주세요. 딸기를 얇게 썰어주세요. 못생기게 잘린 딸기는 먹어주세요. 아이고. 못생긴 것만 냠냠. 짜잔! 예쁘게 잘랐죠? 이제 빵을 뜯어봅시다. 저는 어디서나 쉽게 구할 수 있는 보름달을 샀어요. 부드러운 카스테라 같은 빵이면 뭐든 괜찮아요. 잠시 띠부띠부씰 확인하고 가실게요. 컵 티라미수를 만들 거라서 빵을 컵 크기에 맞게 잘라줬어요. 동그랗게 잘린 빵을 바닥에 깔아줄게요. 그러고 예쁘게 자른 딸기를 컵 테두리에 보이게 넣습니다.
이건 선택인데 어, 요거트를 좋아하시면 요거트를, 아니면 딸기잼을 넣으셔도 되고요. 안 넣으셔도 상관없어요. 요거트를 듬뿍 넣어줍니다. 딸기꽃이 피었습니다. 그 다음엔 꾸덕꾸덕 크림치즈를 넣어줍니다. 또 딸기를 올리고 빵을 올리고 크림치즈를 넣어주세요. 저는 딸기를 좋아하니까 몽땅 넣어봤어요. 가득가득. 노오븐 초간단 딸기 몽땅 티라미슈 완성! 또 신났습니다. 위에 딸기를 다 먹고 크림치즈와 빵을 딸기블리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밖에서 파는 맛이랑 정말 똑같아요.
너무너무 부드러워요. 아이고, 자꾸자꾸 손이 가요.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